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짠이입니다. 오늘은 예전에 마블 레전드로 나왔던 스칼렛 위치를 repainting을 해볼 텐데요. 예전에 나왔던 제품이라 이제 조형은 좋은데 도색이 좀 엄청 촌스럽게 되어 있어요. 지금 자료 화면을 보시면 엄청 볼터치도 너무 진하게 되어 있고 눈도 너무 조그맣게 칠해져 있어갖고 너무 별로로 나왔죠. 이것을 repaint를 통해서 다시 이쁘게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스튜디오 성형외과 따라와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자세히 보시면 피부톤도 좀 짙고 홍조가 너무 짙게 들어가 있죠. 네, 여튼 엘리자베스 올슨이랑 너무 많은 차이가 보이는 도색이라서요. 이거를 조금 리터칭으로 이쁘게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리무버로 기존 도색을 좀 지워볼게요. 네, 어느 정도 리무버로 지워줬는데요. 네, 이제 밑색을 깔고 본격적으로 도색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형 자체는 좋기 때문에 아까 그런 도색만 아니면 좀 많이 살아날 것 같습니다. 이제 도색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본 밑색을 깔아줬는데요. 조형은 꽤 좋은 것 같아요. 네, 앞서도 계속 얘기 드렸지만 2팩에 들어있는 스칼렛 위치도 같은 조형입니다. 디지털 프린팅으로 되어 있죠? 2팩은. 네. 그러면 이어서 나머지 도색을 계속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네, 완성을 했는데요. 네, 처음하고 비교가 많이 되시나요? 네, 이렇게 여자 캐릭터 repainting을 하면 결과물이 딱 좋으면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repainting도 계속 이어갈 텐데요. 네, 측면, 정면. 네, ZZANSTUDIO 성형외과 오늘도 성공인 듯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같이 부탁드릴게요. 또 재미난 custom과 피규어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